본 영상은 베트남에서 겪은 체험을 토대로 구성해본 논픽션 드라마다. 나의 경험을 베트남을 처음 경험하는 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한다. 상상은 망각의 시작이다. 드디어 베트남 가라오케에 첫 발을 내딛었다. 내가 천천히 알려줄게. 긴장하지 말고 즐겨, 로이. 오래 사셨던 선배님들과 함께라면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끼 넘치는 마담이 버선발로 우리를 맞았다. 역시 경험자와 오니 안심이 되었다. 마담 손에 이끌려 들어오는 어린 베트남 아가씨들. 심장이 멎을 것 같이 요동친다. 아니, 네가 왜 여기서 나와? 내가 꿈꾸던 그녀가 왜 여기에? 이곳은 천국이었다. 한국에서 그렇게 노력해도 기회조차 없었던 여자친구 만들기. 이래서 베트남을 기회의 땅이라고 했던가? 이건 운명인 것 같다. 아니, 운명이야. 반드시 여자친구로 만든다. 나도 연애할 수 있다. 베트남 애인을 꿈꾸던 나에게 드디어 기회가 온 건가? 그리고 내 눈을 사로잡은 그녀. 딱 견적 나오는데 저기 어리버리 놈. 저 인간은 딱 봐도 5년 이상 경험자. 빨대 꽂기 힘들겠고. 어쭈, 허우대 멀쩡한 놈 돈 좀 있어 보이는데. 오늘 저놈 걸리면 로또다. 홀딱 벗겨 먹을 수 있겠는데. 농익은 마담의 미소를 뒤로한 채 망설임 없이 그녀를 초이스. 그래, 이제부터 진심으로 대하면 그녀도 나를 좋아할 것이다. 사람을 고른다는 것이 민망하지만 이것이 남자의 본능이다. 술을 못 마시는 나지만 오늘은 마셔봐야겠다. 솔로 탈출을 위하여! 베트남어가 되는 지인들 역시 편하게 분위기를 즐긴다. 나는 아직 그녀에게 한마디도 안 했는데, 아니 못했는데.
많은 한국인이 이렇게 여자친구를 만들었다는 선배님의 로이야, 너도 가라오케나 마사지에서 애인을 만들 수 있어. 잠시 생각했다. 많은 한국인들의 애인들이 대부분 업소 아가씨인가? 하긴 평범한 여성을 만나려면 한국처럼 어렵겠구나. 언어도 안 통하고. 하지만 진심 어린 사랑보다는 호기심과 잠깐의 유희를 본능적으로 원하다 보니 쉬운 길을 통해 애인을 만드는 것 같다. 이런 곳까지 왔으면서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 즐기자. 잠시 마음속 도둑이란 글자는 지우는 거야. 너무나 쉽게 연락처를 주고받는 사람들. 나도 얼른 진도를 나가야겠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지? 하지만 언어가 안 통한다. 어색했는지 그녀가 뭐라 뭐라 한다. 날 보며 웃어주는 그녀. 그래, 이게 어디냐. 그냥 까먼만 연발하자. 이미 일행은 꽐라가 되었다. 어라, 그럼 나 이제 어떡하지? 불쑥 찾아온 마담. 뭔가 쎄하다. 한국말 장착 마담. 오늘 재미있나요? 베트남 처음이에요? 저도 술 한잔 주세요. 뭐지? 한국말하는 마담이 왠지 편하게 느껴진다. 파트너가 또 뭐라 뭐라 하며 끼를 부린다. 왠지 눈탱이 맞을 것 같다. 베트남 오기 전에 유튜브를 통해 많은 정보를 습득했다. 날 호구로 생각 마. 그래, 역시 믿을 건 한국말 하는 여자. 하지만 그건 실수였다. 베트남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여자가 한국말 하는 여자라는 것을, 특히 유흥업소에서 한국말을 한다는 것은 아저씨들과 영혼의 맞다이를 깔 수 있는 영악한 기술의 여우들이다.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흠뻑 젖어서 개털된 후이다. 니미를. 차라리 한국어 모르는 친구들이 더욱 순수한 것 같다.
한국인에 대해 잘한다는 건 그만큼 한국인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직업에 귀천은 없다고 생각하며 살았다. 하여 그들 또한 각자 처한 환경과 이유가 있을 것이다. 단지 한국인은 그들의 옳고 그름을 알기 어렵다. 다른 문화 그리고 언어. 어린 나이에 각자 기구한 삶을 가지고 유흥업소 일을 시작한다. 모든 사람이 삶에 길들여지는 것처럼 그들도 현실에 물들어간다. 때론 악하게, 때론 착하게. 베트남은 한국보다 만남의 기회는 많다. 단지 결과에 대한 후회는 한국보다 많을 것이라 생각한다. 만족할 만한 결과를 원한다면 먼저 조건을 갖추자. 언어, 그리고 도전. 사랑은 기다리는 자에게 오지 않는다. 생활 반경 내에 만날 수 있는 여성들이 주로 유흥쪽 여성들이다. 그들과 만남으로 낳은 결과를 모든 베트남 국민이 그럴 거라는 편견은 버려야 한다. 준비가 안 된 것은 누굴까? 다시 한번 나에게 반문해 본다. 분명 말하지만 베트남은 한국보다 만남의 기회가 많다. 기회를 성공으로 만들기 위해 스스로 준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준비되지 않은 지갑은 쥐도 새도 모르게 거덜난다. 한국인이라서 연애 성공 확률은 높아도 만족도는 떨어질 것이다. 1년을 못 채우고 돌아가는 한국인이 대부분이다. 잊지 말자. 한국이 빠르게 변하는 것처럼 베트남도 변한다.